24년 12월 24일 자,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과 주식으로 부자되기 프로젝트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좋은 종목들 또 선정을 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매매 기법까지 마지막에 제가 매매하면서 정말 승률이 높았던 매매기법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큰 마음 먹고 배포하는 거니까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해 놓으시고, 요 아래에 있는 요 하단 지표 요거거든요. 주식에서도 먹히고 코인에서도 먹힙니다. 그래서 정말 아끼고 아끼던 매매 패턴, 우리 수강생분들한테만 공유했던 것들 여러분들께 이렇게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무료로 꼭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자, 오늘도 오전에 우리 이렇게 매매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뉴스도 좀 살펴보고요. 계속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시기를 바래요. 입장 방법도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기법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일정 기간만 공개하도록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섹터는요, 바로 로봇 섹터예요. 로봇. 로봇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자, 잘 들어보세요. 오늘 준비한 섹터는 로봇 섹터인데, 자, 트럼프가 뭐라 그랬습니까? 트럼프가 뭐라고 했냐면, 야, 한국의 조선 기술은 조선업이죠. 배 만드는 기술. 이거는 정말 따라갈 나라가 없다. 정말 기가 막힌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근데 트럼프의 속내는 뭐예요? 군함이죠, 군함. 군함 쪽에 우리나라의 기술을 가지고 와서 자기네들 군함에다가 적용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소도 미국으로 이렇게 해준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겠죠. 분명히 그럴 겁니다. 왜냐하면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자국 생산하는 거에 대해서는 관세에 관련되어 있는 부담이 없기 때문에 분명히 조선업에 관련되어 있는 것도 마찬가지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직접 전화까지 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조선업인데 중요한 거는 배를 이렇게 만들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뭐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리지만 이렇게 배를 만든다 그러면 용접들을 막 하지 않습니까? 이거를 지금까지 누가 했어요? 사람들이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용접하는 기술을 선체, 그러니까 이 조선소 배의 이 어떤 선체 용접을 누가 한다? 이제는 로봇이 한다. 이 이슈가 지금 불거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로봇 섹터의 상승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면서 거래량, 즉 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돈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시장이고, 올해 24년도에 증시가 안 좋았단 말이에요. 지금 대부분이 바닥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분명히 상승은 나올 거예요. 내년도에 상승은 나올 수밖에 없는 시기이고 해서 지금 조선소가요, 이 로봇 업계에 굉장히 큰 먹잇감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체 용접을 비롯해가지고 로봇이 수행할 수 있게 되면서 이를 필요로 하는 수요가 점차 늘어나고 있고, 의료 쪽에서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의료 쪽에서도 요즘에 수술을 누가 한다? 의사가 안 하죠. 의사가 안 하고 로봇이 한단 말이에요. 로봇이. 그래서 의사한테 수술 받는 것보다 로봇한테 수술을 받는 게 비용이 더 비싸죠. 그래서 우리가 이 로봇 섹터를 오늘 좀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24일이죠. 25일까지 여러분들 영상 잘 보시고요. 26일서부터 요쪽 방 입장 방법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계속 무료로 매매하면서 진행하고 있고요. 코인도 여러분들께 이제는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제가 혼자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좀 알려달라, 같이 좀 하자라고 말씀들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코인 종목들도 좀 올려드릴 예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돈으로 똑같이 진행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영상 여러분들 잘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금은 우리 로봇 관련주들 주식 종목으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한 종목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 그러면 요 종목이 저는 굉장히 좀 수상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에브리봇이에요. 에브리봇. 에브리봇 요것만 한 번 더 볼게요. 자, 에브리봇인데 얘가요 여러분, 이 제스처 인식 AI 특허 출원을 받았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얘 서빙 로봇 같은 거잖아요. 제스처를 통해 가지고. 자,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이렇게. 근데 정말 제가 신기한 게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모아왔죠. 모아와서 여기서 털었어요. 분명히 해 먹을 만합니다. 뭐 15,000원에 모아가지고 57,000원에 해 먹을 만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라면 이 자리에서 터시겠어요? 이 자리에서 터시겠어요? 제가 세력이면 저는 여기서 털겠습니다. 그런데 하단에서 거래량이 더 많이 동반이 됐어요. 아, 이거 수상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수상한 게 뭐예요? 자, 여기 갭 있죠. 이렇게 갭 있죠. 뭐하고 똑같아요? 어떤 종목하고 똑같습니까? 네이처셀 기억 안 나세요, 여러분? 자, 볼게요. 네이처셀 잠깐만 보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자, 요 자리. 이거 똑같잖아요, 지금. 요 자리. 아이고, 요 자리. 응? 요 자리. 이거 어떻게 했어요? 네이처셀이 여기에서 요 첫 번째 칸만 볼게요. 이렇게 상승 나와버렸어요. 지금 얘가요, 에브리봇이요, 똑같은 흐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길게 볼 것도 없다. 어? 재무 괜찮죠? 그죠? 상단에 자리 어때요?
이거 맥불어 온다. 이거 온다. 옵니다. 어? 얘는 뭐 따르게 길게 볼 게 없어요. 아니 수상하잖아요, 여러분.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진 것도 아니고 저점에서 거래량이 터졌는데 여기서 해 먹었다라고 하더라도 갭으로 여기를 이렇게 띄워놨어. 그리고 나서 계속 하락을 했어. 재무도 괜찮은데. 근데 지금 이슈가 나오고 있어. 그죠? 거기에다가 제스처를 인식하는 AI 특허까지 출원을 했어. 서빙 로봇 나오고 있고 AI 서빙 로봇 나오고 있고 거기에다가 지금 조선소하고 이런 부분들까지도 같이 엮여 있어. 이거는 여러분 해봐야 되죠. 만약에 지금 자리가 이 자리라고 하면은 저는 하지 마시라 그럴 거예요. 근데 지금 저점 라인이잖아요. 저점이잖아요. 얘네들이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보수적으로 매매를 해왔다라고 하더라도 요 구간이잖아요. 지금 요 구간. 빠진 구간이라고 해서는 요 구간밖에 없죠. 해봐야 되겠습니까? 안 해봐야 되겠습니까? 해봐야 된다. 해봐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요 방에서 안내를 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 매매 패턴 요거 보조지표 3개만 설정하면 끝나요. 아시겠죠? 자, 요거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25일 날까지 요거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26일 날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지금서부터 이 방의 입장 방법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 진행되는 거 무료고요. 지금 무료주로 계속 수익 챙겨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입장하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너스 종목과 함께 여러분들께 큰 마음 먹고, 정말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큰 마음 먹고 그냥 공개를 하기로 했어요. 바로 매매 기법입니다. 이 박사가 방송에서 써먹는, 정말 이때 방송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때. 그래서 여기 상단에 지금 여기 있죠. 여기에 제가 이거 저거든요. 경제방송 나갈 때 매매 기법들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려고요. 자, 보시면 우리 함께 공부하고 있는 곳이죠. 수익인증, 여기에 나오는 이 수익인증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매 기법들이라던가 이런 것도 공부하는 카페예요. 여기는 카페고, 요거 카톡방인데 어제 올려주신 거예요. 어제. 무료방에 들어온 지 며칠 안 됐는데 계속 수익입니다. 덕분에 감사드립니다. 저도요. 뭐 매니저님께 감사한 말씀 전합니다. 저도요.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수익을 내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 매매 기법이에요. 그래서 크게 여러분들께 큰 마음 먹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자, 세력 매매 기법 전문 채널이죠. 자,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필살기는요.
그러니까 매매 기법은 10개 알 필요 없어요. 2개 알 필요 없습니다. 딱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요, 평생 써먹습니다. 평생 써먹어요. 예. 제가 지금 이 매매 기법을 이게 막 이게 찾아내는 데까지 한 4년에서 한 5년 정도가 걸렸거든요. 계속 수치 제가 변경해 가면서 한 주 가지고도 해보고 두 주 가지고도 해보고 10주 가지고도 해보고 정말 저만의 매매 기법을 좀 찾느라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찾아낸 겁니다. 그 한 가지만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 어정쩡한 유료방 가실 필요 없고요. 혼자서 마음 편안하게 하루에 30분만 투자하면 종목 뽑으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요거 꼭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일단은 세력들하고 큰 손들 있죠. 그들도 평단가가 있어요. 어? 주식을 얘네들이 이렇게 모아오다가 이렇게 쭉 모아오다가요, 여기서 빵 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올리기 위해서 이전에 미리 매집을 했을 때에 얘네들이 쓰인 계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처럼 하나 두 개만 쓰는 게 아니라 세력들은요, 계좌를 굉장히 많이 써요. 이 계좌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을 제가 수식으로 다 넣어놨습니다. 뭐 예를 들어 거래량이 얼마 이상 돼갖고 그 안에 있는 수식들을 다 넣어놨거든요. 그들의 평단이 있기 때문에 답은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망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올라갈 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일단 우위에 서서 매매할 수가 있어요. 고점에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얘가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지면 일단은 막 쫄리거든요. 엄청 쫄리는데 우리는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요 자리에 들어가요. 요 자리. 요 자리. 저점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심리적으로 일단은 우위에 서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심리 싸움에서 일단 이기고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보다. 자, 그래서 사실은 요 패턴은요, 제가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딸이 있으면 딸한테도 알려주려고 하고, 그러니까 자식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는데 제가 아직 미혼이다 보니까 그냥 에이 그냥 공개하자. 어쨌든 뭐 제가 이거 공개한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거 수익 못 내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정 기간 동안만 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꼭 받아가셔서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주식에서도 먹히고요. 저는 요즘에 저녁에는 잠깐 잠깐 코인 가가지고 코인에서도 하는데 코인에서도 먹힙니다. 똑같아요. 코인도. 아시겠죠? 주식장에서도 먹히고요. 코인장에서도 먹히고요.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맞아 떨어져요. 자, 지금서부터 이 황금 열쇠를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공개할 테니까 잘 보시고 따라하세요. 자, 코주매매라고 해요. 그냥 저 이름 새로 붙였어요. 코인에서도 먹히고 주식에서도 먹힌다. 코주매매입니다. 자, 뭐냐 그러면 하단의 침수 구간, 즉 뭐예요? 조정의 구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쉬워요. 차트 설정만 해놓으시면 손가락만 까딱까딱까딱 하면 눈에 띕니다. 조정의 구간에 진입하는 거예요. 들어갈 때는 분할로 매수, 매도할 때에도 5%, 7%, 10%에다가 무조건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의 절반은 매도하셔야 돼요. 수익 챙기시란 얘기예요. 비중 100% 가지고 따라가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일부 물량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꼭 이거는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단기로 빠르게 빠르게 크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자리가 나왔던 종목들은요, 또 나와요. 그 자리가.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들어가갖고 15% 수익을 냈어요. 아싸, 나 수익 냈어. 매도하고 얘를 버리는 게 아니라 얘는 관심 종목에다 딱 넣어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같은 자리가 나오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가끔가다 한 번씩 이렇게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고 자리 보시면서 나오는지 휴대폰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PC가 아니라 휴대폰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커피 한잔 하시면서 자리 나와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는 거고, 자, 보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설명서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차트가 하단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여기 밑에 두 개가 이렇게 깔릴 거예요. 그러니까 보조지표가 두 개가 깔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 위에 칸하고 요 위에 이게 초록색으로 표시된 거 있죠? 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겁니다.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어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전혀 없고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보셔라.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여기 동시에 물 찼죠? 매수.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죠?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고 5%, 7%, 10% 홀딩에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음 종목도 하나 볼게요. 이 방법만 한 가지만 아시면은요, 여러분들 어정쩡한 리딩방 안 가셔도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위에 칸 여기 물 찼죠? 그리고 여기 아래 보이시나요? 여기 물 찼죠? 동시에 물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데, 얼라? 야, 뭐야? 보고 있으니까 또 물이 차는 거야. 근데 여기는 혼자 물 찼잖아요. 혼자 물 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차야 돼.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찬 자리. 매수. 한 번 나왔던 건 또 나온다 그랬죠? 5%, 7%, 10% 매도, 나머지 물량 홀딩. 그러다 보니까 여기 혼자 물 찼네요. 여기 혼자 물 찼죠? 여기 혼자 물 찼죠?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들어가도 되겠죠? 되겠죠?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으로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고. 자, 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KNN 보세요. 위에 칸하고 여기는 다 혼자 물 찼잖아요. 혼자 물 찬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혼자 물 찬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혼자 물 찬 데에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 찬 자리. 여기죠. 나왔죠, 자리. 그죠? 그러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목표가 따라가고 5%, 7%, 10% 여기서 매수한 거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를요, 여러분, 수식을 제가 다 바꿔놨고 각 종목들마다 매집하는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수식들을 제가 다 바꿔놨어요. 정말 오랜 시간 걸렸거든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겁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이렇게. 그죠? 그럼 5, 70 수익, 5, 70 수익, 5, 70 수익, 수익 내고 계속 목표가 따라가는 거죠. 차트에다가 요거 두 가지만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제가 그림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보시면서 그림하고 똑같이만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매수한다, 안 한다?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두 군데가 같이 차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매수했어요. 내가 매수를 했어. 반드시 매도 설정을 미리 예약을 걸어 놓으셔라. 자동 매도 설정을 무조건 해 놓으셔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한 번 나온 종목은 또 나와요. 그러니까 종목 버려야 된다, 안 버려야 된다? 버리지 마셔라. 즉, 한 번 수익 내고 추격 자리가 나오면 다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정말 제가 정말 제가 공개하고 싶지 않았었는데 우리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만 공개했었는데 이거 일정 기간만 무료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요. 100% 무료로 배포하니까 밑져야 본전이에요. 아유 난 싫어 그러신 분들은 안 받아가셔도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꼭 한번 해보시고 한 주 가지고요. 한 5번 정도만 연습해보세요. 한 주 가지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를 하시고 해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파일 PDF 파일로 드릴 거예요. PDF 파일로 드리니까 요거를 가지고 가셔가지고 요렇게 설명서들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요거 설정 어떻게 하세요? 요거 설정 어떻게, 이거 일부만 가지고 온 겁니다. 요렇게 PDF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나서 설정을 하시면 요렇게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꼭 한번 해보세요. 꼭. 요거 정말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고 일정 기간 동안만 공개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 영상 이거 지울 수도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 20%짜리 종목 하나 하고요. 요 설명서 있죠. 요 설명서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영상 잠깐 일시 멈춤 해 놓으시고요. 2296-8776번으로 보너스라고 지금 문자 바로 보내주세요.
어느 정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다 싶으면 영상 더 이상 안 올릴 겁니다. 이거 무료 배포 끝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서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지금 시장이 좀 많이 어렵기는 한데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저점 어느 정도 저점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반등 구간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들어갈 종목들이 더 많다. 그리고 비중 관리만 잘 하셔라. 그래서 한 주 가지고 한 대여섯 번 정도 연습해 보신 다음에 본격적으로 한번 매매해 보시면 돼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매매 패턴입니다. 안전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요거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무료 공개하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채널 좀 키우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좀 도와좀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요쪽 무료방 링크 있으니까요. 같이 요 설명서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함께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말 소중하게 아끼는 매매기법 공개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성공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요, 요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과 주식으로 매일매일 수익 내고 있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